신명기 6장은 성경 가운데 굉장히 유명한 장이죠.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해서 그 자녀들을 기르는 그 가르침의 내용이 무엇인지 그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해주는 내용입니다. 본문 가운데 6장 4절부터 여기 9절까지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자녀를 가르치는 그 신앙교육의 가장 핵심, 가장 골자를 요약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듣고 또 알고 있는 그런 본문에 해당이 됩니다. 모세의 두 번째 설교입니다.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두 번째 설교인데, 이 설교의 초점은 자신들의 이제 현재, 더 나아가서는 자신들의 미래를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고 특별히 자기의 자녀들에게 어떻게 이 신앙의 내용들을 물려주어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대단히 강조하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서 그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죠. 듣고 듣고 삼가 조심해서 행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특별 3절 말씀 보십시오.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말씀을 듣는 일, 그리고 자신의 마음과 태도를 살펴서 또 그 주셨던 명령, 규례, 법도 그것을 행하라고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1절에서 명령과 규례와 법도, 이것은 율법의 전체를 이렇게 조목조목 요약해서 분류해서 표현하는 표현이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모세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율법 전체를 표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자, 말씀을 듣는 일, 그것을 삼가 그것을 행하는 일들, 이것에 대해서 누누이 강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어디에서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1절 끝부분에 가서 보니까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들에게 약속의 땅이 약속의 땅으로 계속 그들에게 복된 것으로 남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으려면 그들에게 분명히 언제나 잊지 않고 힘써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주시는 그 율법의 말씀을 항상 듣고 삼가 조심해서 그 말씀을 행하는 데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들이 아름다운 땅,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 살지라도 하나님의 이 말씀을 경히 여기고 그것에 대해서 주의하지 않게 되면 그 아름다운 땅에서 산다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고 그 땅에서조차라도 그들이 멸절당할 수 있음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삶의 환경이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백성, 언약의 백성은 무엇보다도 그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을 힘써야 된다라는 사실을 대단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대상에 대해서 뭐라고 소개하고 있냐면, 자, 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너, 그리고 너의 자녀들, 내 아들, 그리고 내 손자에게 끊임없이 그렇게 하도록 해라. 그래서 신앙의 이러한 계대를 계속적으로 이어가도록 하시는 명령을 이렇게 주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평생 동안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고, 마침내는 그들이 사는 날 동안 사는 날이 장구하게 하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우리가 2절에서 그 말씀을 확인하게 되죠. 이렇게 할 경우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하여금 복을 받게 하실 것이고 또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서 번성하게 하실 것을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어떠한 자세와 마음가짐을 가지고 그러면 그들이 그렇게 해야 될 것이냐라고 말할 때는, 자, 우리가 잘 아는 말씀 4절 가서 보니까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들으라 이스라엘아, 하나님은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다. 그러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라. 이러한 태도를 가지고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율법의 말씀을 힘써 지켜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도 말씀을 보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는 것은 어떻게 표현되느냐? 그분이 주신 말씀을 이렇게 듣고 순종하는 것으로 그것은 표현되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고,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눴던 그 말씀을 통해서 조심해야 될 게 뭐냐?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 이 율법의 말씀들을 이렇게 그들이 품고 있으면서도 정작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빠져버리면 그것이 하나의 율법적인 조문으로 남아서 결국 자신도 해치고 다른 사람도 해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온다. 그렇게 함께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고 그분의 말씀을 듣는 가장 가장 중요한 자세는 뭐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다 라는 것이고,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우리가 가지려면 하나님께서 이제껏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어떠한 사랑을 그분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는가? 어떠한 은혜를 그가 우리에게 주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언제나 되새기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먼저 시작한 사랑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사랑해 주셔서 시작하신 사랑이고, 그 사랑에 대한 반응으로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 것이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과 자세가 돼서 그분이 하신 말씀을 항상 듣고 그분의 말씀을 삼가 행하는 그런 자세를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다. 혹은 그것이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전체다. 이렇게 말해도 틀린 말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난날 그들에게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셨고 앞으로 어떻게 하실 것인가에 대해서 쭉 소개해 주는데요. 자, 10절 이하에 한번 보십시오. 10절 이하에 가서 보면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 이렇게 표현했죠. 자, 약속의 땅에 누가 들어가게 하신대요? 언약의 하나님, 약속하신 하나님 들어가게 하신대요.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성읍을 얻는데 자신들이 짓지 않은, 건축하지 아니한 아름다운 성읍도 하나님이 얻게 하실 거래요. 또 집을 얻게 하시는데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신다고 말합니다. 우물이 필요하겠죠? 광야 생활 가운데 우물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신다. 또 심지 아니한 포도원 감람나무, 이것을 차지하게 하신다. 그래서 어떻게 하신다는 겁니까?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행하실 일들에 대한 약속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어떻게 행하실 것인가? 그것은 약속하신 바와 같이 이렇게 한다는 거죠. 땅도 차지하고 성읍도 차지하고 집도 차지하고 또 우물도 차지하고 그들이 먹고 살만한 그런 포도원 감람나무도 차지하게 해서 그들을 배불리 먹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시고 있는 하나님의 풍요로운 은혜를 표현하는 거죠. 그런 은혜들을 기억하면서 더 어떻게 되느냐? 그 받은 은혜와 그 사랑에 대한 감사, 그것에 대한 그런 보답으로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만 듣고 순종하는 일을 힘써야 된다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어때요? 그 순간이 될 때 항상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했어요? 11절 끝자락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해주실 때 너는 뭐해라? 12절 보니까 조심해라 표현했어요. 우리가 앞부분에서 읽는 성경에서는 물론 조심, 삼가 조심해라 이렇게 했지만 옛날 개역 성경에서는 두렵건대 이런 말을 썼습니다. 두렵건대, 두려워해라. 하나님 백성이 두려워하고 대단히 조심해야 될 순간이 뭐냐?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이 풀려지고 그것이 해결된다고 생각할 때 그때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되게 우리 사람은 그때 이제 한 템포 쉬어가야 되겠다 생각해서 조금 쉬자, 조금 이제 됐다 이런 마음으로 잠시 이렇게 머물게 될 때가 많습니다. 안주하게 될 때가 많은 거죠. 근데 그때 참으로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면 그 어려움 때문에 자신의 자세를 낮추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경우가 대개는 많죠. 근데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것들이 우리의 삶 속에 채워졌을 때, 하나님이 주셨을 때, 그때는 우리의 긴장을 다 풀어버리고 이제 이 정도면 됐다라고 생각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시작하는 시점이 되기가 아주 쉽습니다. 그래서 여기 모세는 말해요. 자, 12절 끝자락에 보니까 여호와를 잊지 말아라. 또 13절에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를 섬겨라 이렇게 말합니다. 14절에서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 사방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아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 그것을 대단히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분이 주신 은혜 때문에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 하나님을 경외하고 더 하나님을 위하는 자로 살아야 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신들을 바라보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고대 이 세대 속에서는 대개는 이렇게 우상들이 늘 보이는 형태로 만들어졌지만 그러나 좀 더 근본적인 배경은 뭐예요? 하나님처럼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것, 그것을 하나님처럼 여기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우상이 된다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죠. 그래서 그럴 때에 우리가 더욱 조심해야 됨을 가르쳐 주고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들이 훗날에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에도 자녀들을 신앙으로 잘 양육할 것에 대하여 또 강조하는데요. 20절부터 25절에 그런 내용들을 덧붙여서 설명해 줍니다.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어떻게 묻느냐? 20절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고 부모에게 묻거들랑 부모가 된 너희들은 너희의 자녀에게 이렇게 말해줘라. 21절 이하입니다. 자, 우리가 옛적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다. 하나님의 구원. 또 22절에 보니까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벌을 내리셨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땅에 우리를 들여서 인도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먼저 이야기하는 겁니다. 구원해 주셨던 사실, 이제까지도 인도하셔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하신 이 모든 사실을 그들에게 말해주고, 그리고 그런 다음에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 그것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들이 사는 곳에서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다. 24절 그렇게 설명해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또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은혜를 받은 자로서 우리가 드러낼 수 있는 의로운 삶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삼가 지키는 것이다. 이렇게 마지막 절 25절에서 이렇게 자녀들에게 대답해 줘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과거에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행하셨고 어떠한 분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복을 누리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행복하게 살게 하시려고 이 말씀을 주셨으니 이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이 이게 하나님 앞에 드러내는 의로운 삶이다. 이렇게 가르쳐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앞에서 살폈던 부분이기도 하죠. 열국 가운데 그들의 지혜와 지식이 뭐냐? 이 백성들을 큰 나라 백성들이라고 칭송하게 되는 일이 뭐냐? 하나님 말씀을 그들이 빼앗기지 않고 기억하고 지켜 살아가는 데 있다라고 앞에서도 우리가 읽은 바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여전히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의 상황이나 형편 그 모든 것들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빼앗기지 않고 말씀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가장 우리에게 소중한 일이고 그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전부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아까 나눈 바와 같이 하나님 우리에게 어떠한 사랑을 베푸셨는지 그 사랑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가짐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나 듣고 순종하는 일에 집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은혜를 또 오늘도 복된 주일을 통해서 확인하고 다시 한번 새롭게 결심하고 앞을 향해 전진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드릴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 그리고 찬양대를 위해서 교회 각 부서 또 신앙을 교육하고 서로 봉사하고 또 흩어진 성도가 나눠 교제하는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귀한 은혜를 우리 모든 성도가 함께 복되게 누리는 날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찬송하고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나누게 하시고 또 주신 말씀 따라 살기 위하여 이 시간도 기도의 자리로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바와 같이 약속하신 땅에 그들로 이르게 하시고 또 그들로 성읍을 얻게 하시고 살집을 얻게 하시고 우물을 얻게 하시고 또 감람나무, 포도나무 열매를 그들로 차지하게 해서 배부르게 하신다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풍성하신 은혜를 끊임없이 예비하시고 채워주시는 분이신 줄 알고 우리에게 이 베푸신 이 구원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늘 우리의 심령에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그 말씀 잘 듣고 그 말씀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을 우리의 삶의 가장 큰 행복이요 즐거움이요 본분으로 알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보호자 앞에 나와 간구하는 모든 심령들을 용납하시고 이 시간도 기도 중에 주께서 저희 모두를 만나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